또 사회자정 해달라 해갖고 재수부를 쓴다든지 있는데 부적은 꼭 호력을 봅니다. 예, 부적은 꼭 호력을 보고 우리가 뭐 안 좋은 데 있으면 굿을 한다든지 뭐 칠세가 된다죠.
어. 아. 네.
그거보다 즉흥적으로 오는 것은 부적 효과가 빠릅니다.
아, 좀 빠른 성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해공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또 이렇게 신년이 되면은 사람들이 많이 신년 운세를 보러 점집을 많이 다니잖아요.
예.
또 점집을 신년 운세를 보러 다니는데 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초도 하나 켜고 부적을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잖아요. 오늘 그래서 궁금해서 왔습니다.
자, 우리 부적을 천자 신점 신년 운세 보는 분들한테 부적을 많이 쓰죠.
네.
특히 삼재에 접어든 사람들, 삼재 이제 방지부다.
네.
또 일 년에 자기가 또 그 해와 또 자기 띠하고 축이 든다.
네.
상충부 돼가지고 상충부도 쓰고, 또 올해 내가 뭐 조금 뭐 안 좋은 일이 있겠다. 그럼 재난 방지부를 쓴다든지, 또 사회자정 해달라 해갖고 재수부를 쓴다든지 있는데, 부적은 꼭 호력을 봅니다. 예, 부적은 꼭 호력을 보고, 우리가 경면사주다죠.
어.
이 부적을, 부적을 쓸 때 그 빨간 돌을 가지고 가냐 경면사주다인데 그게 돌입니다.
어.
어, 돌로 우리가 이제 갈아가지고 이제 그 몇 종류의 기름을 섞어가지고 부적을 쓰고 있는데,
자, 선생님이 직접 사실은 쓰신 부적인 건가요?
어, 예, 다 제가 쓴 기죠. 어, 다 쓰고 있는 부적인데,
아. 어, 사실 말이 나와서 말씀하, 말씀을 드리면 저 써져 있는 부적은 무슨 부적이에요?
예. 아, 이거는 이제 그 장군님이고, 예, 이제 제가 부적을 아주 많이 쓰는 사람인데, 부적을 호력이 빨라요.
네. 아.
우리가 뭐 안 좋은 데 있으면 굿을 한다든지 뭐 칠세가 된다죠.
네.
그거보다 즉흥적으로 오는 것은 부적 효과가 빠릅니다.
아, 좀 빠른 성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
어.
그리고 또 목적탁, 목적탁. 내가 이걸 꼭 해야 되겠다. 내가 꼭 이걸 마, 마, 해, 만들어야 되겠다. 내가 지금 금전 운이 막혀가지고 금전운을 풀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목적탁 할 때는 부적이 효과가 빠릅니다.
어.
이 부적도 아까 얘기했듯이 이, 이 기운이 있는 경면사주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음과 양이 흘러가지고 그게 합쳐가지고 부적이 되기 때문에 부적이 효과가 엄청납니다.
사실은 근데 또 제가 듣기로는 쓰고 싶다고 아무나 쓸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
예. 아, 그건 당연하죠. 부적을 또 쓰는 시간이 있고 또 내리는 시간이 있고, 우리가 부적을 쓴다는 걸 부적을 내린다는데 내리는 시간이 있고, 또 그 사람 사주와 또 맞게끔 그 맞는 목적 다 부숴서 써야지 부적의 효과가 참 빠릅니다.
네. 아.
음.
사실은 또 선생님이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 이유는 선생님이 실제로 효과를 많이 보셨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뭐 부적 한 장에 뭐 삼천만 원 받는 적도 있고 천만 원 받는 적도 있고 엄청난 예가 많습니다. 어느 날 우리 그 새벽에 한 일곱 시 정도 저 단골 손님 한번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 자기가 경매건을 하나 보러 가는데 오억 오천인가 한대요. 그래서 자기가 십 퍼센트 오천오백만 원 챙겨간다고 법당에 들렀습니다.
네.
신당에 들렀어요. 그러면 사억 오천만 원만 쓰고 천만 원을 신당에 올려놓고 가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오억 오천을 사억 오천 했으면 일억 벌죠.
네.
일억 벌, 벌, 걸 떠나서 내를 믿고 우리 신랑이 믿기 때문에 두 말도 안 하고 천만 원을 올려놓고 제가 그 자리에서 불을 적어 줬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알겠죠? 그래서 제가 한 말이, 네가 오늘 법원, 부동산 법원에 가서 경매를 쓸 때 네가 사고 싶은 물건은 사억 오천만 적어라. 안 된다면 내가 저 돈 천만 네 줄게. 그 대신에 사억 오천 되면 니는 구천만 원 벌고 난 천만 원 벌잖아. 맞잖아요.
아, 네.
자기 일억 버는 중에 십 퍼센트 내주잖아. 맞죠?
네.
아니가 다르니까 열두 시 좀 저한테 찾아왔습니다. 사억 오천오백에 낙찰 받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기는 내 때문에 구천만 원 벌었잖아요.
네.
나는 돈 천만 원밖에 못 벌었지만은.
네.
알겠죠?
아, 그만큼 사실 이런 경험이 있으시다 보니까.
아, 저는 이건 실제 사건이죠.
네.
제가 실, 제가 경험, 내 경험이에요, 이거는.
아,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그래서 그분도 중요한 거는 두 말도 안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할머니를 믿었다는 뜻이죠.
그쵸.
믿었기 때문에 자기가 그런 승부를 일억 벌, 벌, 하루에 일억 벌 수 있는 승부를 본 거죠.
맞습니다. 그럼 또 이제 궁금한 게 흔히 또 초도 많이 키시잖아요.
초, 예.
네. 초도 효과가 있나요?
초도 효과 있죠.
어떤 효과가 있나요?
우리가 최고 초는 간단하잖아요.
네.
내 몸을 태워서 그 사람이 정성을 준다.
음.
뭔 말인지 알겠죠?
네.
결론 지성이면 감천이다. 내 모든 기운을 그 초의 불빛에 내 정성을 담아서 신령이 올리잖아.
맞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 정성이죠, 그게. 아.
사실은 또 이제 이런 것도 사실 잘 알아보고 가서 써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그냥 효과가 없는 부적을 들고 다니면 그건 종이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 또 일반인들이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선생님?
일반인들 지금 우리 무당선생님들도 지금 부적을 내리지 못하고 저 불교점에서 사가지고 주는 사람도 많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런데 꼭 가서 보면 이렇게 경매사주를 갈아서
아, 네.
할 수 하는가. 법당에 그 집 신당 가서 찾아보면 다 나오잖아.
맞습니다.
사가 주는가. 그런 걸 잘 이제 그건 본인이 판단해야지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맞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다 뭐 불교점에 파는 걸 또 막 주고 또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내가 똑같은 길로 가면서 이거는 가란데 뭔데 말을 못하는.
맞습니다.
음.
사실은 또 오늘 선생님이 이렇게 부적과 초에 대해서 선생님의 생각을 말씀해 주셨고요.
예. 꼭 부적은 호력이 있으니까 믿으세요.
네,
믿고 믿는 만큼 또 이 무속세계는 복을 줍니다. 좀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내가 뭐 천만 원 올리는 게 아까워서 벌벌 떨면 그날 그 사람은 돈 일억 날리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어느 신당이고 자기가 찾는 신당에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을 가지면 꼭 좋은 일이 생깁니다.
오늘도 선생님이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그러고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금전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그 부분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선생님이 또 잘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금전분이 막혀질 때는 금전문을 열어주는 분은 정통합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도 선생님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